방학을 맞이하고 2주가 지나고 나는 여전히 과외 아르바이트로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었다. 그러던 어느 날 소진이한테 전화가 올 줄은 몰랐다. 솔직히 반가웠지만 이상하게 받기 전부터 마음이 좀 조마조마했다. 저녁에 뭐하냐는 소진의 말에 가볍게 대답하려 했는데 오늘 저랑 치맥해요 라는 소진의 말에 잠깐 머리가 멈췄다. 치맥, 단둘이? 내가 태성이한테 전화해볼까 하자마자
오늘은 오빠랑 단둘이요.
그 말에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다. 뭐랄까 감정이 훅 밀려들었다. 예상 못한 말이었는데 왠지 오래 기다려온 말 같기도 했다. 그렇게 우리는 6시에 학교 앞 술집에서 단둘이서 만나게 되었다. 술집 조명은 은은했고 분위기는 조용했지만 내 안은 복잡했다. 가벼운 얘기를 주고받았지만 소진은 평소와 달랐다. 눈빛이 달랐고 말끝에 조심스러움이 묻어있었다. 그리고 그 질문이 나왔다.
오빠, 나 그렇게 싫어요?
그 순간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. 그게 아니라는 말이 입이 떨어지지 않았다. 아니야, 그런 적 없어. 겨우 그 말만 했다. 그 다음 소진의 말, 그동안 나를 좋아했다는, MT에서도 일부러 다가왔었다는 이야기. 그 말 하나하나가 머리를 울렸다. 태성이와의 관계는 나의 착각이고 나한테 진심이었다며 그녀는 내게 말했다. 나는 정말 그녀가 태성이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그래서 일부러 멀어졌고 내 감정 따윈 애초에 꺼내지 말자고 마음먹었는데 그게 아니었단 말이지.
오빠 마음을 알아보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. 처음부터 오빠가 좋아서.
그 말을 듣는 순간 벅차올랐다. 뭔가가 뻥하고 터지는 느낌. 근데 나는 자신이 없었다. 내가 지금 누구를 좋아할 여유가 있는 사람인가? 현실은 꽉 막혀 있고 지금 시작하면 결국 그녀만 상처 입을 것 같았다. 그래서 말했다. 너만 힘들어질 거야.
오빠한테 바라는 거 없어요. 가끔 얼굴 보고 커피 마시고 그거면 돼요.
그 말을 듣는데 이 사람 진짜 나를 좋아하는구나. 이 마음이 진짜구나 싶었다. 그래서 더는 외면할 수 없었고 나를 바라보며 글썽이는 그녀의 눈물에 나는 더욱 더 확신했다. 그러자 우리 사귀자, 소진아. 그 말을 하면서도 내가 더 떨리고 더 조심스러웠다. 하지만 확신했다. 지금이 아니면 이 감정은 다시는 오지 않을지도 모른다는 걸. 그렇게 나와 그녀의 연애는 시작됐다.